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한결같으신 주님의 은총과 사랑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탄생을 기리는 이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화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서, 형편으로 인하여서 예배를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에게도 그 주님의 소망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불어 아직 주님을 내 마음의 주님으로 영접하지 못하신 않으신 이들의 마음에도 이 성탄의 신비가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주님이 태어나심을 우리 기뻐하고 또한 감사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성탄이 기쁘십니까? 별로 안 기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성탄이 기쁘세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기쁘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별빛드림 친구들 성탄이 기뻐요? 그럼 왜 기뻐요? 역시 기쁜 소식을 또 처음부터 전한 우리 서연이가 또 열심히 대답해 줬는데요. 네, 우리 친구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아서도 기쁘잖아, 그치? <laughs> 맞아요. 또 산타 할아버지도 있기도 하고, 또 우리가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시간을 함께 보내기도 하며, 그리고 작년엔 또 열리지 못했던 크리스마스 마켓도 우리가 참여함으로 행복하고 기쁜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이 성탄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성탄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 때문에 성탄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철자를 보면요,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크라이스트죠. 네, 이 크리스마스에는 Christ, Jesus Christ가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의미를 바라보아야지 진정 기쁨의 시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이 성탄을 맞는다라고 하면 이런 말 있잖아요. 앙꼬 없는 뭐죠? 찐빵. 그리고 속 없는 뭘까요? 만두. 네. 요즘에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떤 게 좋을까 했는데 스프 없는 라면 뭐 이런 거, 그리고 네, 배터리 없는 핸드폰 이런 것도 절망적이죠. 그게 바로 예수님 없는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약 2000년 전에 아주 캄캄한 세상 가운데 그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까 함께 읽었던 말씀 보면요, 그 말씀에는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캄캄했는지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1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화면 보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아멘. 당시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이제 제국 내의 모든 국민들에게 호적을 등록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 사람들은요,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반드시 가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황제의 명령은 굉장히 강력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반드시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갈 정도로만큼 강력한 그런 황제의 힘이 있었던 때가 바로 이 당시였습니다. 이 로마의 강력한 통치 아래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너무나도 어둡고 힘들고 절망밖에 없었어요. 모든 것들을 힘으로, 힘으로 다 움직였기 때문에 특별히 로마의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은 아주 캄캄하고 희망 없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고향 베들레헴을 가야만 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누구를 낳죠? 그렇죠. 예수님을 낳습니다. 예수님은요, 어쩌면 가장 좋지 않은 그 시기, 그리고 가장 좋지 않은 장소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비참하고 암담한 현장과 현실 속에 태어난 예수님을 바라보고 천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아까 읽은 말씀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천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 무슨 소식이라고요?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참으로 절망스러운 또한 좋지 않은 장소에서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기쁜 소식이다라고 지금 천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천사는요, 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예수님이 왜 기쁜 소식인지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어지는 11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아멘. 베들레헴에 태어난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너희를 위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신 게 기쁨이 될까요? 우리의 상태가 어떻기 때문에, 사람들의 상태가 어떻기 때문에 예수님의 태어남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의 태어남이 나랑 어떤 관련이 있었던 것일까요? 성경은요, 우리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말씀인데요. 우리 앞에 화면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목사님, 저는요 거짓말도 안 하고요, 저는요 다른 사람 욕하지도 않고요, 저는요 물건을 훔치지도 않았어요. 저는 죄가 없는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죄는 어떤 행동 가지고 하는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바로 무조건적으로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 것, 내 마음 먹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 마음이 바로 죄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요, 태어날 때부터 제멋대로 떼를 쓰는 기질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저희 집에 어떤 아이가 한 명 있어요. 네, 누구라고는 말 안 할게요. 어떤 아이가 한 명 있는데 그 아이가 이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 저는 안 가르쳐줬는데 혹시 몰라요. 네, 가르쳐주진 않았는데 뭐 언니의 초콜릿을, 너무 직접적으로 얘기했나요? 언니의 초콜릿을 빼앗아 먹을 때도 있고요. 때로는 아직도 이제 엉덩이에 기저귀를 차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삐지는 건 또 얼마나 잘 삐지는지 아주 달래는 게 큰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저희 집에 있는 그 애만, 그 친구만 그런 게 아니죠. 네, 그렇죠? 우리 모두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존재 자체가 자기 자신이 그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죄성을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죄를 내가 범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죄인들의 세상 어떻게 될까요? 죄인들이 가득한 세상 어떻게 될까요? 자기만 중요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세상은 자연스럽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복잡하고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던 그 시절이 그랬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삶은 지옥과도 같은 그런 삶 또는 죽음과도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죽음이 가득한 세상, 마치 지옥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누가 오셨을까요? 그렇죠. 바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고 서로가 서로에게 지옥이 되는 그 세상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거죠. 바로 우리의 그 죄성, 죄의 마음을 퇴치하기 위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 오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인간처럼 오신 게 아니라 인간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때와 방식을 기뻐하는 날이 되는 것이죠. 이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라고 했죠? 예수님이죠. 이 성탄의 주인공인 그 예수님의 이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히브리어 원어는요, 여호수아에서부터 왔어요. 근데 그 여호수아는 예수아라고 하는 이름에서부터 시작하는데, 이 예수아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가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예수님은 무엇하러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인간 되어 오신 것입니다. 바로 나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의 값을 대신 치르시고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이 기쁨의 소식이 2000년도 훨씬 지난 우리에게도 여전히 기쁜 소식이 되는 이유는 바로 누구를 살리기 위해? 나를 살리기 위해. 누구를 살리기 위해요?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라고 여기고 내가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결코 필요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 물속에 빠진 사람을 구해낼 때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인지 혹시 아실까요? 아시나요? 그 물속에 빠진 사람이 발버둥 치면 물속에 빠진 사람을 꺼내기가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혹 같이 빠지기도 하고 구하러 간 사람이 오히려 빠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죠. 꺼내주기 위해서 들어왔으니까 그냥 몸에 힘을 빼고 건짐을 밟기만 하면 되는데 자기 스스로 나가려고 하다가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사람은요, 내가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여전히 내 자신이 구원자야, 내 자신이 가장 중요해 라고 여기며 발버둥 치며 살면 결국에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구원자 예수님의 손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이 기쁜 소식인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오신 그 구원의 손입니다. 그 손을 붙잡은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손을 받아들이면 그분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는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한 기쁜 소식이 도착한 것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받아들인 사람은요, 이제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14절 다시 한번 함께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바로 나를 살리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인 사람은요, 평화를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화를 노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그리고 이 땅에 평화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그 기쁜 소식을 듣고 누리고 선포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전해질 줄 믿습니다. 여전히 고통과 암흑 속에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그 살아계심을, 예수님의 구원이심을 함께 선포하고 나누는 우리 성탄의 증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